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십니다.
서로 선을 읽을까?
약속하신 갈릴리에서의 만남 전반부는 일곱 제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후반부에서는 베드로와의 대화입니다.
전반부는 뭐예요? 물고기 잡으러 갔었잖아요. 그때 주님이 고기를 많이 잡게 주셨고, 그때 장면에선 뭐가 특이해요? 그 멀리 서 있는 예수님을 예수님인 줄 알아본 사람은 사랑하는 사도 요한이었다. 사랑은 눈이 밝다. 그런데 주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헤엄쳐서 달려간 사람은 베드로였다. 사랑은 반응이다. 지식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뭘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랑은 행동하는 거다. 엄마가 자식을 기르는 건 그런 눈에 보이고 곧 행동하는 것이고, 아멘? 그겁니다. 사랑. 그래서 일곱 제자를 만났을 때 우리가 거기선 그 사랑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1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같은 질문을 세 번 하십니다.
그 같은 질문을 세 번 하는 게 뭐였까요? 가로치기 1번.
식사 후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서 나를 사랑하느냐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용하십니다.
아가파스메, 아가페라는 단어를 주님이 쓰신 거예요. 아가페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느냐? 그랬을 때 베드로는 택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이 아무것도 안 붙었고 그냥 한글 번역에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라고 그랬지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뭐라고 그랬어요? 계속
베드로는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는 아가페가 아닌 인간의 사랑으로 사랑한다고 답변합니다.
네, 필로세라고 그랬어요.
주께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네? 주님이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가 답변을 아닙니다. 아가페가 아니라 나는 그 질이 낮은 변하기도 하고 이럴 때 저럴 때마다 달라지는 그 인간의 사랑. 여러분, 사랑 타령을 많이 해도 사랑보다 변하는 게 많은 것이 또 없는 게 또 사랑 아니겠어? 그래 안 그래? 이 세상에. 그러니까 그 사랑이다. 필로세, 인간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은 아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다시 말하면 부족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건 사실입니다. 이 호소가 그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아가페의 사랑이 아니라 나는 그 보잘것없는 인간의 사랑이지만 그 사랑을 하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그래. 가로치고 2번.
두 번째도 똑같은 질문을 하시고 베드로도 같은 답을 합니다. 주께서 내 양을 치라 하십니다.
성경을 읽겠습니다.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하시고.
문제는 세 번째입니다. 3번.
세 번째는 주님께서 아가페가 아닌 인간의 사랑으로 물으십니다. 즉 네가 아가페의 사랑으로가 아닌 인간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베드로가 두려워합니다. 내가 사랑한다는 것은 진실일까? 베드로는 호소하듯 말합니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주께서 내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자, 세 번째도 아가페로 사랑하냐 그러면 대답을 똑같이 아닙니다. 필로세입니다. 인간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줄 주님은 아십니다. 이러면 얘기가 편해졌잖아. 그런데 세 번째는 주님이 그럼 그래? 그럼 너 인간의 사랑으로 날 사랑하니? 이렇게 물으시니까 이게 두려워했단 말이에요. 자기 스스로도 그래, 인간의 사랑으로 사랑한다면 세 번을 모른다고 부인할 수는 없는 거지. 이게 떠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두려워하면서 하는 말이 주여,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오매 라고 하는데 σου γινώσκεισ라는 단어였어요. σου, 당신이 나를 아시는데 나를 샅샅이 경험을 통해서 다 그냥 몽땅 다 아시고 계십니다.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저를 다 아십니다. 저는 주님 앞에 숨길 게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다 아십니다. 그런데 제가 부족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것만큼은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호소하듯 말한다. 이럴 때는 베드로가 거의 처참스럽고 불쌍하고 그 인간적인 면에서 좀 그렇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마지막으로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사명을 주셨다 이 말입니다. 이 세 번 묻고 세 번 대답하고 사명을 주신 거는 주님이 세 번 부인한 그것을 인해서 그 가슴에 박혀있는 가시를 주님이 사랑하느냐는 질문으로 하나씩 하나씩 빼서 저를 편케 해주시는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에게 무슨 사명을 주겠어요? 배신자에게 무슨 사명을 주겠어? 용서를 해 주셨으니까 사명을 주시는 것이에요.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아주 이 질문과 대답 사이에서 긴장감이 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베드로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기가 부인을 했기 때문에 힘들었지. 근데 주님이 이렇게 사명을 주신다. 그 다음에 4번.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질문을 하심은 베드로가 세 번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후 통곡하며 힘들어한 가슴에 박힌 고통을 뽑아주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 사명을 주심은 여전히 신뢰의 표현입니다.
그래요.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회복을 시켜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는 up되는데 아주 완전히 up되게 되어지는 사건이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베드로에게 또 말씀을 주시는 게 있어요. 이때 베드로가 이제 정신을 거의 잃어. 자, 봅시다. 이 큰 2번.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은 주님께서 지금까지 베드로가 자연스럽게 차지한 수제자의 자리를 확인시킴으로 보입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시어 교회 시대에 베드로의 지도자의 역할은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실 때 나머지 여섯 제자가 다 거기 있었잖아요. 그렇게 주님이 질문하신 거는 그의 그 세 번을 부인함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한 그것을 회복시켜 주셔서 여전히 수제자의 자리를 주님이 차지하게 해주시는 걸 암시하시는 것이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교회 시대가 되어졌을 때 역시 베드로는 수제자 노릇을 했다 이 말입니다. 바울도 예루살렘에 갔을 때 베드로하고 야고보만 만났다. 여기서 야고보는 예수님 친동생, 그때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전체적인 면에서 제 수제자이고, 그리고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이면서 예루살렘 교회 담임 목사님이니까 바울이 이 두 사람을 만나고 돌아갔다라고 얘기하므로 역시 베드로는 그랬다. 그리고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은 전반부에 바울이 나타나기 전에는 베드로가 주인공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3번,
베드로의 장래를 예언하십니다.
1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이는 단순히 젊은 나이보다는 성령 받기 전과 후로 나누어 성령 받기 전 자아의 뜻대로 행함을 말씀합니다.
네. 그런데 성령 받은 이후는 네가 네 맘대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이 너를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2번, 계속 2번 봅시다.
성령 받은 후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다가 늙어서 순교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예언하십니다.
네, 뭐 이게 아주 끝내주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는 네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내 계획대로, 내 힘대로 그렇게 해서 하면서, 그래서 결과가 뭐냐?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고 부끄러움 당한 것뿐이 더 있겠느냐? 그리고 다시 고기나 잡으러 가고 그랬었는데, 이제 성령이 오신 뒤에는 그가 너를 인도하실 것이다. 그리고 장차 늙어서 너는 나를 위해 네 생명을 바쳐 순교함으로 네 삶을 마무리하게 될 거다 라는 예언을 주시는 거예요. 18절부터 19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네. 그러니까 완전히 회복됐지 뭐. 그리고 장차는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 순교한다고 그러니까 뭐 그냥 벌써 죽은 거나 마찬가지야. 막 이게 막 업돼갖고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어쩔 줄을 몰라, 여러분. 근데 이럴 때 조심해야 되거든. 이게 많이 올라갔을 때 조심해야 돼. 근데 베드로가 아주 정치적인 인물이에요. 그래서 실수도 했잖아. 그래도 하나님은 베드로를 크게 쓰셨어. 그 대신 내가 한편 된 사이에서는 잘렸다 이 말이야.
한편된 사이에서는 잘린다. 천국 가서 상을 보는 것은 별개 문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꼭 정치적인 인물은 아니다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베드로가 사도 요한에게 관심을 나타냅니다.
아, 그런 말씀 저런 말씀 다 들어오니까 이게 하늘로 자꾸 올라가면 미치겠어 이게. 그러니까 돌아보니까 딴 사람은 하나 신경 안 쓰이는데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제자 막 그 사람은 항상 신경 쓰였어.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 1번.
주님으로부터 용서와 신뢰 그리고 앞날의 영광을 들은 베드로는 기분이 상기됩니다. 옆에 주님의 사랑받는 요한을 보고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니까? 라고 묻습니다. 자신만만함이 속에 있어 보입니다.
자, 잔뜩 잔뜩 봄이 들어갔는데 쟤보단 좀 낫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나는 거지. 그래서 주님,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게 물었다 이 말이야. 20절 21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여, 주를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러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왜냐하면 이 말씀을 왜 했어? 지금 이게 누가 쓴 거야? 이게 이 얘기를 요한이 쓴 거란 말이야. 요한이. 요한이 쓴 거란 말이야. 요한이 너무 잘 알아. 왜냐하면 이 중에 날 팔 자가 있다라고 주님이 선언하시니까 얼마나 긴장됐어요. 내니까 내니까 라고 막 불안스러워서 자기를 물으면 주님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눈치를 이렇게 보다가 사도 요한이 주님 가슴에다 이렇게 머리를 기대고 있는 걸 보고 불어봐 불어봐 이 지금 눈치댔잖아. 요한이 그걸 봤잖아. 들었잖아. 그러니까 주여 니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내가 떡을 찍어주는 자가 그니라. 그리고 주님이 떡을 소스에 찍어서 가룟 유다에게 주면서 네 할 일을 하라 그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요한이 그 얘기를 크게 알려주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냥 침묵해서 아무도 몰랐다. 그래서 그가 나갔을 때 네 할 일을 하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유월절 준비를 하라고 그가 재정을 맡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랬는가 보다라고 생각했다고 그러잖아요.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사도 요한이. 그러니까 여기서 그 얘기, 아무도 모르는 그 얘기를 지금 끄집어내는 건 요한이 썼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요한도 이걸 쓰면서 그때 날더러 물어보라, 지금 날더러 뭐? 얘는 어떻게 되겠냐고? 그런 분위기지 지금.
내가 잘 얘기했잖아. 분위기를 설명을. 이해돼요? 아니 어디다 대고 날 지목하고 얘는 어떻게 되겠냐고 그래. 이게 그런 분위기야. 그랬더니 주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2번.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재림할 때까지 그를 세상에 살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면 된다 하십니다.
긁혔어. 넌 왜 그따구 소리 하는데 너는. 야, 내가 다시 재림할 때까지 요한을 이 세상에 살려둔들 너하고 무슨 상관이야? 넌 네 일 하면 되는 거지. 성경을 읽읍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그래서 베드로가 찍 그랬어. 찍 그런 거야. 3번.
이 말씀이 와전되어 요한은 죽지 않는다고 주님이 말씀하셨다고 소문이 났으나 주님 말씀은 요한은 요한이고 너는 너의 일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다 각각인 거예요. 남과 비교할 게 없는 거예요. 나하고 주님 관계면 끝인 거예요. 그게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여러분 담임 목사가 항상 이 가치관으로 살아. 그 찬송가를 항상 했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의 종이 돼서 주님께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난 다른 사람 관심 없습니다. 내가 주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아멘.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주님이 아시면 되는 거고 주님이 기뻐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한편된 사이에 사람의 가치관이고 판단이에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칭찬해 주든지 뭐라고 비난하든지 판단하든지 그건 상관없어요. 주님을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 23절 성경 읽을까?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아멘.
아멘.
손을 모읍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의식할 건 없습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의식해서 두려워가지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습니다. 이번에는 칭찬을 듣고 하늘로 올라갈 것 같으니까 사랑받는 사도 요한을 의식해서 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 상대하고 삽시다.
사람 때문에 좌절할 것도 없고 사람 때문에 교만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과 함께 살면 됩니다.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